페이서 마법카드 발동! 몬스터를 특수 소환! 카드를 덮어두죠. 내 차례는 끝났어요. 함정 카드 발동! 리버스 카드 오픈! 함정 카드 발동! 내 차례예요. 드로우. 카드를 세트. 차례를 마치죠. 드로우. 내 차례는 끝났어요. 드로우. 내 차례는 끝났어요. 드로우. 내 차례는 끝났어요. 이 순간 리버스 카드 오픈! 함정 카드 발동! 이 순간 리버스 카드 발동! 카드를 세트. <laughs> 차례를 마치죠. Duelist 실력이 소문만큼은 아니었네요.
몬스터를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가거라! 공격! <laughs> 차례를 마치죠. 자, 당신 차례예요. 함정 카드 발동! 소용없어요. 리버스 카드 발동! 내 차례로군요. 몬스터로 direct attack! 몬스터 효과 발동! 자, 당신 차례예요. 리버스 카드 오픈! 함정 카드 발동! 내 차례예요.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! <laughs> 산산조각 내줄게요. 공격! 몬스터로 direct attack! 몬스터 효과 발동! <laughs> 차례를 마치죠. 몬스터를 소환! 나와라! 몬스터를 소환! 몬스터로 direct attack! 공격! 끝이에요. 소용없어요. 내 차례로군요. 몬스터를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몬스터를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몬스터로 direct attack! 공격할게요. 자, 당신 차례예요. 함정 카드 발동!
함정 카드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몬스터 효과 발동! 내 차례예요. 몬스터 효과 발동! 소용없어요. 그만 끝내도록 하죠. 몬스터 효과 발동! 나와라! 몬스터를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다들 진정하세요. 나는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! 몬스터 효과 발동! 나와라! 몬스터를 엑시즈 소환! <laughs> 몬스터로 다이렉트 어택! 끝이에요. 가거라!